먼저 박스 안의 지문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 기역을 봐주세요. 끝부분에 체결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가 틀렸습니다. 타인의 위임이 없더라도 계약자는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문장, 리을 보겠습니다. 중간에 권리의 포기 여부에 관계없이 라는 말이 틀렸습니다. 타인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지 않는 한 2차적인 보험료 지급 의무를 가집니다. 즉, 권리를 포기해버리면 의무도 사라지는 것이죠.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기역과 리을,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보험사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1번 보기를 먼저 볼까요? 끝부분에 해지할 수 없다가 틀렸습니다. 보험금 지급 후에도 가입 금액이 줄어들지 않는 보험이라도 사고 발생 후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계약 당시에 이미 사고가 발생한 것을 계약자가 알고 있었다면 그 계약은 당연히 무효가 됩니다. 상법 제644조의 기본 원칙이죠. 참고로 4번 보기는 소급보험에 대한 설명인데 소급보험은 유효한 계약입니다. 무효이다라고 했으니 틀린 설명입니다. 마지막으로 보험료 문제입니다. 역시 옳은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1번과 2번은 묶어서 보시면 됩니다. 둘 다 끝부분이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로 끝나서 틀렸습니다. 계약이 무효가 되었을 때 선의이고 중과실이 없다면 보험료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특별한 위험을 얘기해서 보험료를 정했는데 그 위험이 소멸했다면 당연히 위험이 사라진 만큼 그 후에 보험료 감액을 청구할 수 있어야겠죠? 상식적으로도 맞는 말입니다. 4번 역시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가 틀렸습니다. 미경과 보험료는 반환 청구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해설이 궁금하다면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